안녕하세요, 여러분. 먹방하는 은서의 심은서의 심은서예요. 오늘은 엄마 몰래 태블릿을 유튜브 보는 요령을 해볼 거예요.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서민아, 이제 자야지. 잠잘 때 태블릿 유튜브 태블릿 보면 잠 안 오는 거 알지? 네, 엄마. 그러니까 태블릿 보지 말고 자. 엄마도 아가 재우고 잘게. 네. 히? 밤에는 역시 엄마 몰래 태블릿 쉬지. 어디 보자. 이제 아가 재워야겠다. 민서도 재우고. 이때다. 어서 몰래 태블릿 봐야지. 엄마 몰래, 엄마 몰래. 히. 와, 완전 재밌다. 여러분, 지금부터 진짜로 엄마 몰래 태블릿 보는 요령을 해볼 거예요. 첫 번째, 태블릿 유튜브 소리가 들려서 동생이 깨서 엄마한테 혼나는 형. 우와, 완전 재밌다. 완전 재밌다, 이거. 그 순간 태블릿 유튜브 소리 때문에 동생이 깼다. 시끄러워서 태블릿 유튜브 소리가 시끄럽기 때문에. 응예, 응예, 응예. 어머, 민서야, 왜 울어? 괜찮아? 뭘, 왜? 서민이, 너 엄마가 잠잘 때 태블릿 유튜브 같은 거 보지 말랬지? 너의 태블릿 유튜브 소리 때문에 동생 깼잖아. 어떡할 거야? 이런, 들켜버렸네. 두 번, 두 번째, 화장실 가서 보는 형. 어떡하지? 태블릿 유튜브 소리 때문에 엄마가 깰 텐데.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지. 화장실 가서 하면 되지 뭐. 어디 보자. 와, 재밌다.
<laughs> 그리고 세 번째, 무조건 참는 형. 엄마가 태블릿 유튜브 같은 거 보지 말라는데, 힝, 너무 심심하다. 아니야, 그래도 엄마 말은 들어야지. 참아야겠다. 다. 그리고 네 번째, 밤. 네 번째, 아침까지 보는 형. 와, 재밌다. 그렇게 해서 밤을 새고 밤부터 아침까지 보는 유령입니다. 와, 완전 재밌다. 아, 잘 잤다. 서민아, 일어나. 그래. 우리 민서도 잘 잤니? 와, 잘 잤. 와, 완전 재밌다. 다섯 번째, 그러다 엄마에게 들키는 형. 엄마, 누가 보랬어? 태블릿? 어머나, 너 눈이 왜 이렇게 빨개졌어? 어떡하지? 그게 여섯 번째, 엄마에게 솔직하게 얘기하는 형. 아, 그게 말이에요, 엄마. 저 밤새서 태블릿 유튜브 봤어요. 밤새서 본 거야? 또! 밤새서 보, 누가 밤새서 보랬어, 태블릿. 아, 죄송합니다. 에휴, 진짜. 그래서 눈이 빨개졌잖아. 아, 엄마가 밤에 태블릿 보지 말랬지. 태블릿 유튜브 소리 때문에 동생까지 깼으면 어쩔 뻔했어. 아, 마지막 일곱 번째.
엄마에게 몇 분만 봐도 되냐고 조는 형. 이제 자야지. 밤에 태블릿 보면 잠 안 오는 거 알지? 엄마, 나 태블릿 유튜브 진짜 좋아하는데 딱 5분만 보면 안 돼요? 5분만. 안 돼. 지금 밤도 9시인데 어서 자야지. 10시 되기 전에. 싫어. 딱 5분만 보고 진짜 안 볼게요. 제발. 안 돼. 너무 안 돼. 누가 밤에 태블릿을 보니? 안 돼. 으아, 제발. 어쩔 수 없지. 그럼 딱 5분만 보고 자는 거야. 네, 엄마. 5분 뒤. 서민아, 5분 지났어. 이제 진짜 자야지. 진짜 재밌는 거 있었는데. 어쩔 수 없지. 자, 이제 자자. 민서도 재우고 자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여러분들은 무슨 영인가요? 이 중에서 댓글로 남겨주세요. 안녕.